어쩌란 말이냐. 그러니 내가 얼마나 힘드냐. 남자들이 이렇게 힘들어해요. 그러자 여자들은 또 이렇게 말해요. 세상에 이 자식아 그 쉬운 걸 그렇게 모르냐. 그 쉬운 걸. 남자들은 늘 이럽니다. 여자의 마음을 진짜 모르겠다고. 그런데 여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를 모르냐고, 그 쉬운 거를. 그 쉬운 것이 뭐냐면 바로 지지입니다. 오늘 입을 옷이 없다고 이럴 때, 이철에 입을 옷이 없다고 이럴 때 딱 한마디면 됩니다. 진짜 입을 옷이 없겠네. 그럼 지가 알아서 합니다. 입을 옷이 없겠네. 그러니까 입을 옷이 여기 있는데 너 없다고 했다고 따집니까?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맞벌이 하죠. 집에 갔다 와서 저기 집에 들어와 가지고 여자들이 가끔 이럴 때 있어요. 아, 피곤해 죽겠다. 아, 오늘 또 회식까지 했네. 피곤해 죽겠네. 남자들은 이때 어떻게 말해요? 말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제 내가 몇 번 얘기했냐. 회식 참석하지 말라고. 꼭 회식을 다 참석해야 돼? 피곤할 짓을 해요. 이런 놀라운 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문제 해결 어떻게 해요? 피곤해? 병원에 가봐! 병원에 가보래. 조금 더 저기 한술 더 뜬 사람들은 아주 놀랍게 쿨하게 말하죠. 한약 지어 먹어! 여러분, 지금 한약 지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여자는 본능적으로 피곤하니까 나 그런지 알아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 바치거든요. 동의하십니까? 나를 알아줘야 돼, 내가. 내가 힘들다는 걸 알아줘야 돼. 내가 힘들다는 것을 알아주면은 여러분 자살 안 한답니다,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힘들어 죽겠는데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알아주는 거예요. 그냥 아내가 힘들어 죽겠네 그러면 힘들겠다. 힘들겠다. 그럼 아이들도 공부하면서 힘들겠습니까? 안 들겠습니까? 힘들죠. 여러분 공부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힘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힘들었죠. 그런데 여러분은 아이들한테 공부하는 걸 가지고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해요? 너 그것도 못해? 야, 우리 공부할 때는 학원 안 다니고 있어. 학원 안 다니고. 학원에서 다 알려주지. EBS에서 다 알려주지. 공부가 뭐가 어렵냐, 이 자식아. 너 일해봐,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일하려고 공부하는 건데. 여러분, 이렇게 아이들을 훈계할 때가 있을 수 있죠. 아이들이 힘들다고 하면은 제일 좋은 방법은 지지해 주는 겁니다. 엄마, 아빠 힘들어 죽겠네. 아, 나 진짜 공부하기 힘들어 하면서 가방을 탁 던졌다 합시다. 여러분, 이때 우리 특히 남자 아빠들은요, 가방을 탁 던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옛날 자신을 생각합니다. 불러가지고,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너 지금 아빠 앞에서 가방을 던졌냐? 옛날에 아빠가 네 할아버지 앞에서 이런 짓을 했겠냐? 이 놀라운 맞는 얘기를 해버립니다. 그럼 아이들은 감동받아가지고, 와, 아빠는 할아버지 앞에서 이런 짓 안 했구나.
이런 놈이 대한민국에 한 놈도 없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까 말했잖아요. 꾸중을 하면은 여러분 공격을 하면은 방어한다고. 이게 인간의 심리라니까. 동의하십니까? 칭찬을 하고 지지를 하면은 여러분 방어벽이 허물어져 버려요. 접근이 쉬워요. 그러니까 이럴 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아이가 힘들어 죽겠다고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지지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할 겁니까? 대신 공부할 수도 없고. 야, 진짜 힘들겠다. 야, 요즘 무슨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냐? 건강이 중요하니까 운동도 좀 하고 좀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그래. 여러분 지지해 주잖아요. 나를 알아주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화가 나가지고 화가 그냥 풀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화가 날 때는요, 내가 외부에서 자극을 받아가지고 15초 만에 화가 정점에 달하거든요. 놔두면은 15분이면은 해체돼요. 놔두면은 그냥 화가 해체돼. 여러분 그러니까 부부끼리 싸울 때도 놔두면 해체되니까 놔둬야 돼. 특히 남자들은 여자분들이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지금 15초 됐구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15분만 기다리자. 놔두면 돼. 그런데 여자가 화를 이렇게 내면 바로 나도 같이 화를 내니까 문제예요. 왜 화를 내냐고. 여러분 어떤 남자가 저한테 했던, 진짜 저한테 문의했던 얘기인데, 이렇게 자기 아내는 화를 내가지고 15분이면 해소되는 게 아니라 계속 간대, 몇 시간 동안을. 그래서 제가 그 사람한테 이렇게 물었거든요. 이렇게 15초에 화가 났다가 이렇게 화가 해체되고 있는데 중간에 네가 다시 건드렸을 것이다. 그래 다시 화가 올라갔다. 또 내려오는데 또 건드렸을 것이다. 그런데 본인은 건든 적이 없대요. 그렇게 주장하는 그 사람을 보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신 존재 자체가 건드는 것이다. 여러분 존재 자체가 미울 때도 있거든. 이게 인간이거든. 인간의 감정이에요. 이성적 논리적으로 말하면 말도 안 돼. 왜 존재 자체가, 그런데 존재 자체가 미울 때가 있어. 여러분 대표가 존재 자체가 미울 때도 있어. 직원이 존재 자체가 미울 때도 있어. 여러분 이게 인간이에요. 단지 그것은 순간이란 말이에요. 동의하십니까? 그냥 구름처럼 모아졌다가 흩어지는 순간이라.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구름이에요. 구름. 구름처럼 하늘에 모아졌다가 비가 오기도 하고 소나기가 내리기도 한다는 말을 화를 내기도 하고 또 그냥 구름이 흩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바람에 따라서. 동의하십니까? 우리 인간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그걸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미 규정을 해서 따지면은 세상 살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아이가 그렇게 말하는 엄마나 아빠, 특히 아빠 앞에서 아이는 바로 심리적인 장벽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아빠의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고 아빠 말에 힘을 얻게 돼요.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아빠가 알아주네. 그리고 지방으로 옵니다. 지방으로 와가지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시간이 한 15분 지나니까 이성이 돌아와. 이성이 딱 돌아와가지고 갑자기 아빠 말이 생각나. 우리 아빠가 나한테 게임도 좀 더 하라고? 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고? 지금 아빠는 몰라 다른 놈들이 얼마나 열심히 한지를. 아빠는 몰라 내가 몰래 얼마나 게임을 한지를.
내가 아빠한테 미안해 죽겠네? 이게 여러분 부채 감정이에요. 빚진 감정. 아빠한테 빚진 감정이 들어. 빚진 감정. 여러분 상대한테 빚진 감정이 들도록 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요. 상대가 빚진 감정이 든다는 것은 상대는 감정의 채무자, 빚쟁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그걸 그렇게 만들어주는 아빠는 감정의 채권자예요. 동의하십니까? 내가 좋은 감정을 아들한테, 딸한테 여러분 지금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쟁여준 거예요. 이게 쌓이면 뭐가 만들어지느냐? 트러스트, 신뢰가 만들어져요. 신뢰. 이 신뢰 만들어진 다음에는 이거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 그럼 바로 할 수 있는 여러분 설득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냥 넘어갑니다. 아이들은 대부분이. 그리고 어떤 아이들 중에는 조금 빨리 돌아온 아이들은 아, 불편해가지고 이 빚을 갚아야 되겠어. 그래서 빚 갚기 위해서 아빠한테 갑니다. 그래서 아빠, 아까 제가 죄송했어요. 그럼 아, 괜찮아 이 자식아, 다 그래. 아빠 너보다 더 했어. 이래야 됩니다. 또 그때도. 그때 이제 아이가 얘기합니다. 아빠가 몰라서 그러지 나 진짜 고백할게요. 저 게임 많이 하거든요, 몰래. 그때 또 아까 말한 대로 갑자기 경찰청 사람이 돼가지고 너 게임 많이 했어? 내가 너 잡으려고 이러는 거야 이 자식아. 너 이리 와봐. 내가 나 이럴 줄 알았다니까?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여러분 그때 게임 많이 해요. 그럴 때. 야, 오죽이 재밌으면 게임이 얼마나 재밌냐? 안 하고 배기겠냐? 안 하고 배기겠냐? 인정한다. 이해한다. 그리고 아빠가 몰라서 그러지 다른 놈은 학원 더 다녀요. 저 이번에 성적 이렇게 안 나왔어요. 여러분 자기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인정을 해주면 나중에 문제 해결도 아빠가 한 게 아니라 본인이 합니다. 아빠, 제가 누구 아들이에요? 아빠 아들이잖아요. 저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그런 것도 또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각오한 것하고 엄마나 아빠가 시켜가지고 각오한 건 여러분 다르지 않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예, 그래서 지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통에 지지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막을 내리겠습니다. 시간이 보니까 지금 11시인데요. 여러분 눈초리가 지금 점점 몇 사람 눈초리에서 저한테 질문하고 있어요. 아직 안 끝나냐? 언제까지 할래? 질문하고 우리 눈으로 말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눈으로 말 안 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의미 규정을 해버려요. 이게 문제라는 얘기예요. 동의하십니까? 여러분은 그런 생각 안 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의미 규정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의미 규정 때문에 의미 규정 때문에 여러분 소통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중요한 것은 아까 구체적으로 뭐 칭찬, 질문, 듣기 뭐 이런 거 말씀을 드렸지만은 근본적인 틀을 바꿔야 된다. 틀을. 어떤 틀을 바꿔야 되느냐? 이마누엘 칸트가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은 우리 눈에 비칠 때 사실 그대로 비친 게 아니에요.
사실 그대로 비친 게 아니고 우리 눈에 들어오는 정보를 우리는 마음의 형식으로 재창조한다 그랬거든요. 그때 그 마음의 형식이 다 같아요? 달라요? 다 달라요. 이 마음의 형식을 신경과학자들, 뇌과학자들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우리는 외부에서 정보가 들어오면은 이 정보를 틀로 걸러, 틀로. 자기가 가진 틀로. 그리고 자기가 가진 개념으로 각색해가지고 여러분 나중에 재창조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정보가 들어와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사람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보 탓하지 말고 자극 탓하지 말고 여러분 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틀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틀을 바꾸는 노력을 하는 것이 세상에서 행복해지는 길이고, 그리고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건강의 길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 틀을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다른 건 모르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기왕이면 긍정적으로, 내 틀이 긍정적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야 돼. A라는 사람한테 말만 하면은 무조건 좋은 일이 나와. A라는 사람한테 말만 하면은 무조건 욕이 나와. 똑같은 정보를 받아들여서 여러분, 벌은 물을 먹고 꿀을 만들어. 동의하십니까? 뱀은 물을 먹고 독을 만들어. 여러분 똑같은 물을 먹고도 여러분 다 다르지 않습니까? 똑같은 정보를 받아들여가지고 어떤 사람은 뭘 만들었냐? 여러분 플러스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 결과물들을 만들어요. 요즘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방역이 중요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저 방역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방역보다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면역입니다. 면역. 여러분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플러스 발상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물론 부정해야 될 것도 있겠지만은 웬만하면은 별것 아닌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긍정적인 발상, 플러스 발상을 하면은요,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 뇌에서 그냥 있는 게 아니고 뇌내 모르핀이 나와서, 다시 말씀드리면 생각이 생각 자체로 추상적인 관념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물질로 바꿔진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하루야마 시게오라는 일본의 유명한 동양 의사이면서 서양 의사인, 아주 종합의사죠. 건강에 대해서 평생을 헌신해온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어떤 생각, 플러스 발상을 하게 되면 놀랍게도 내 뇌에서 플러스 물질을 만들어내요. 이걸 그 사람은 뇌내 모르핀 이렇게 불러요. 이 뇌내 모르핀은 여러분 만병통치약이라고 주장을 해요. 암을 예방한대요. 노화를 예방한대요. 여러분 여자분들은 나이 들어가면 피부 중요하죠. 세계 글로벌 화장품 회사의 창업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최고의 화장은 웃음이다. 화장을 진하게 하고 인상 쓰고 무섭게 있으면 무섭습니다. 화장을 안 했더라도 웃으면 이게 최고의 화장이다. 그리고 놀라운 마지막 얘기입니다. 웃는 여자는 놀랍게 화장빨도 잘 먹힌다.
말 잘못했나요? 네? 웃으면서 화장해야 돼. 어떤 사람은 화장하면서 아씨 오늘 화장빨 안 먹힌다고. 꼭 우리 집 여자가 그런 것처럼 그게 아니에요. 아씨 화장빨도 안 먹힌다고. 내가 화장품을 싼 걸 사니까 이런다고. 네? 이렇게 불평하면은 여러분 진짜 화장빨 안 먹힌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긍정적이면 모든 것이 잘 먹힌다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